갱년기에 대해 알아봅시다. 갱년기는 여성의 생리적 변화로 난소 기능이 저하되면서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등의 여성 호르몬 분비가 감소하는 시기를 말합니다. 이 시기는 보통 40대 중반에서 50대 후반에 시작되며 폐경 전후의 기간을 포함합니다. 주요 원인은 여성의 난소 기능 저하와 이에 따른 여성 호르몬 감소가 갱년기의 주요 원인입니다. 이러한 호르몬 변화는 유전적 요인, 생활습관, 환경적 요인 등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요 증상은 안면 홍조와 발한은 갑작스러운 열감과 함께 얼굴과 목이 붉어지고 땀이 나는 증상으로 폐경기 여성 중 약 70%가 경험합니다. 생리 불순 및 중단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 생리주기가 불규칙해지거나 완전히 중단될 수 있습니다. 질 건조증 및 위축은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질점막이 얇아지고 건조해져 성교 시 통증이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감정 및 정신적 변화는 우울감, 불안, irritability, 집중력 저하, 수면 장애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신체적 변화는 체중 증가, 근육량 감소, 골밀도 감소로 인한 골다공증 위험 증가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방 및 관리 방법은 호르몬 대체요법 HRT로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을 보충하여 증상을 완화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치료법입니다. 그러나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전문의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생활습관 개선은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스트레스 관리 등이 중요합니다. 특히 칼슘과 비타민 D 섭취를 통해 골밀도를 유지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 저지방 식이를 권장합니다. 심리적 지원은 심리상담이나 지지 그룹 참여를 통해 감정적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갱년기는 자연스러운 생리적 과정이지만 증상이 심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는 경우 전문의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